소신 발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저와 함께 이제 안전한 픽시 문화를 만들겠다라고 했던 디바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친구에 대한 제보가 저한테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한강 자전거길에서 브레이크 없이 정말 위협 운전을 많이 하고 다닌다. 실질적으로 저도 인스타 통해서 그 친구가 정말 위험하게 달리는 모습들을 많이 보곤 하는데요. 정말 이런 행보를 이 디바궁이라는 친구가 보인다면 제가 가서 야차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졌어. 자, 오늘 드디어 노브레이크 고딩 픽시충과 이제 맞짱을 뜨는 날입니다. 근데 봐봐, 이 시작부터 약속을 지금 네 시 했는데 지금 네 시 십삼 분이에요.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이 어린 놈의 새끼가 지금 형이랑 약속을 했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아, 그런 의미에서 살짝 막간을 이용한 이번 맞짱이 이제 성사될 수 있도록 아주 큰 도움을 주신 광고 하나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이 휴대폰과 집 인터넷을 좀 바꿨는데요. 근데 이게 진짜 알아보다 보니까 인터넷 끝판왕이라고 하는 곳에서 모르면 절대 받을 수 없는 통신지원금 이 팔십만 원을 설치 당일날 즉시 입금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고 있는 이 월 요금에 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라 이거는 진짜 받지 못하면 정말 내가 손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뿐만 아니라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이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합니다. 꼭 가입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니까요. 이 상담만 받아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예, 영상 다 보시고 살짝 커피 한 잔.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지금 현금 사은품 이 조건보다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을 백오십 퍼센트 이상 보장해준다고 하니까요. 사실은 좀 믿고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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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디바공! 야, 진짜 몇 시냐? 몇 시야? 어, <laughs> 바짝 쫄리네. 어. 아, 근데 오늘 맞짱 뜨는 걸로 알고 왔죠? 난 진지해 지금. 어. 진지하지?
네.
오늘 맞짱 뜬다고 해가지고 친구들 이렇게 많이 데려온 거야?
다 따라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정확히 지금 네 시 사십육 분. 사십육 분 정도 늦었어요.
아, 네.
예, 할 말 없나요? 일단 끝나고 자세한 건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아,
자, 디바궁 오랜만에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공입니다.
예, 할 말이 많죠?
네.
우리가 제 인스타 디엠이나 댓글로 제보가 많이 들어왔어요. 정확히 이 영상이죠?
앞으로 안전한 픽시 문화를 선도하는 디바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라고 했는데 굉장히 이제 여기 보이는 서벨로 티포 브레이크가 없는 이런 이제 자전거를 가지고 한강에서 질주를 한다, 위험하게 탄다.
네.
오늘 보니까 다 또 이제 뚝배기들이 없어요. 안전 문화를 이게 선도하는 것인가 진짜. 제가 그래서 오늘 맞짱 신청을 했고요. 오늘 맞짱 뜰 겁니다.
네.
참고로 저 왕년에 살짝 삼 대 한 오백삼십 정도 쳤어요.
네.
아, 예. <laughs> 의미가 없나 보다. <laughs> 간단하게 이제 룰을 제가 설명을 해주면 자전거로 맞짱을 뜰 거고요. 김포티티 구간 사 점 사 킬로미터 되는 코스 스프린트 대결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디바궁이 지면 브레이크를 달 거예요. 팁보에.
아, 네.
단가는 본인이 이제 감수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만약에 디바궁이 이긴다, 그렇게 되면 제가 현금 삼십만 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하고 이제 출발을 할 건데, 사실 오늘 이제 특별 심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돌입니다. 자, 유튜브 채널 이 진돌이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많은 관심.
오늘 이제 이 디바궁과 김일통 이 대결 어떻게 한번 보시는지.
사실 아까 네 명이 줄지어서 오는데 약간 포스가 남달랐어요.
네.
약간 패왕색 장난 아니어가지고 저 약간 쫄았거든요.
아, 예, 예.
지금 약간 달달달 떨려요.
아, 예, 예. 아, 저도 지금 살짝 이게 추워서 그런지 일단은 디바궁 자전거 한번, 이야, 소리를 내면서 지금, 이야.
<laughs> 약간 몸이 달달달달달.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완전 이제 에어로 자전거거든요?
네. 그쵸. 에어로 자전거죠.
근데 블루투스 스피커, 맞바람을 이제 충분히 느려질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 일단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템이 좀 추운가요, 여기가? 카피바라로 자전거를 감싸고 있어요. 어떻게 타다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이거 왜 있는 거예요?
그냥 포인트 주려고 했어요.
아, 근데 cleat 페달이 있는데 cleat이 아닌, 살짝 이건 또 살짝 전 어떤 심리인지 되게 궁금해요.
네. 아, 아. 페달이 큰 게 좀 안 예뻐 보이고 그래서 네, 이것도 애들이 그렇게 끼더라고요.
안 예, only 멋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아, 지금 보니까 이 뒤로 한번 돌아볼래요? 이 고글은 이제 <laughs> 가져오는데 헬멧은 없는 살짝 그런. 그래서 오늘 쓸 헬멧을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바야스던 헬멧인데요.
아,
오, 머리가 또 굉장히 작네요.
어,
얼굴에 비해서 머리가 작아요. 저는 일단은 진짜 안 봐줄 생각이고요.
네,
무슨 일이 있어도 오늘 저는 살짝 참교육한다라는 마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추가적인 건데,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어깨 한 대 때리는 거 어때?
네.
보니까 주먹이, 이야, 막 여기 보니까 상처도 있어요. 막 일 대 십칠로 싸우고 막 이제 그랬던
가마가 장난이 아니야.
아니, 그건
주먹 같은데, 어쨌든 예, 한번 지금 갑니다. 이제 심판님 카운트다운 해주시고요. 여기 지금 블루투스 스피커 뗐어요. 자기가 이긴다고. 그 저도 오늘 살짝 표범 저지, 아, 표범처럼 빠른 살짝 멋지지? 예. 오케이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오!
디바공 화이팅!
야, 이,
오!
디바공 화이팅!
야, 이,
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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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와, 좋습니다. 지금 스타트했고요. 영 점 일 통 선수, 디바궁 선수 뒤에 바짝 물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이방우 선수 초반부터 페이스 장난 아닌데요. 와, 일통 선수 지금 약간 벌어져 있습니다. 이방우 선수 뒤에 힐 한번 보더니 페이스가 낮아졌어요.
아, 이거 변, 앞에 변속이 안 돼.
계속 눌러, 계속 눌러.
와!
아, 디바우 선수 벌써 지쳤나요?
아!
아, 걔 괜히 쳤는데요, 그냥?
아!
그냥 괜히 쳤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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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일통 선수 뒤로 가자. 와, 디바우 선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와, 개 터졌습니다, 지금!
아!
어떡하면 되죠, 이거? 와, 영점일 선수 여유있게! 와! 뭐야, 클립! 한 발을 빼는 퍼포먼스까지! 와, 영점일 선수! 와! 이방우 선수 다시 갖다 대고요. 와우!
동원아, 힘들지?
약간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저 오늘 예상으로 디바궁 이길 것 같습니다. 일단 디바궁의 잔차를 한번 보시죠.
제가, 제가 봐도 디바공일 것 같은데, 제가 봐도 디바공일 것 같은데요.
쌍디 아닙니까?
와우! 심지어 지금, 와! 와! 일통 선수의 도발! 우리 영점일통 선수!
아, 뒷발아야겠다.
깃발! 깃발해야 되겠다 나왔습니다. 깃발해야 되겠습니다. 저 멀리 보입니다. 저 신호등 아유, 집니다, 집니다. 쳤어요, 쳤어요. 어떻게 했어요? 쳤어요. 벌어졌습니다, 일통 선수. 와, 에어로 자세가는 영점일통 선수입니다. 바짝 깔아서 가야 돼. 못한다. 결국에 일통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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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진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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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진다고. 아! 아! 아!
정의는 승리한다. 어, 예.
이게 영 점 일 통 라이더가 아니라 영 점 일 근육 라이더였네요.
와, 맞짱. 아, 가볍게.
제가 이겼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 아주 재밌는 경기 직관에서 너무 좋았는데요. 아니 이게 생각보다 아까 있었던 패왕색이 출발하니까 다 죽었어요.
예. 네. 나 이게 저도 좀 놀랬던 게 이제야 얘기할 수 있다.
출발하니까 다 죽었어요.
솔직하게 말한다면 저 살짝 많이 쫄았거든요. 이 친구가 진짜 잘 타면 어떠냐. 최근에 이제 보니까 대회 입상 경력이 있더라고요. 무슨 대회?
유비디컵입니다.
유비디컵 엄복동 <laughs> 엄복동 엄복동 대회에 나가가지고 삼 등이요?
육 등이요. 결승 육 등입니다.
아, 그럼 입상이 아니네요. 예, 뭐 괜히 쫄았던 것 같고요. 예, 뭐 할 말씀 하세요.
어, 제가 저 혼자 너무 신이 나서 음, 먼저 달렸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깔끔하게 졌습니다. 네. 네, 졌습니다.
오, 깔끔하게 인정하는 건가요?
네.
아, 예, 그러면 이제 약속한 시간이죠?
네.
브레이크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가는 너의 몫이고요.
네.
예, 브레이크 진짜 디바궁 서벨로 티포에 브레이크 답니다.
나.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벨로샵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달러 갈 거고요.
네.
오늘은 이제 약속한 거 있죠? 네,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아, 큰일 났다.
제가 이제 왕년에 운동을 했어요.
아, 네, 네.
일로 오세요.
아, 큰일 났다.
왕년에 이제 양궁을 제가 했었거든요.
아, 어, 어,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궁을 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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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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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아니 룰은 룰이니까 게임은 게임이니까 그럼 어디 아픈지 알죠? 맞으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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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어, 어, 네.
자, 진짜 가요.
아,
야, 안 아프게 때렸다 진짜.
어, 어, 으.
자, 좋습니다.
네, 견딜만 하네요.
자, 이제 우리 다음 이 서벨로 붕붕이 브레이크 이제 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네, 네.
어, 자, 다음 날이 밝았고요. 오늘 디바궁 또 늦었어요. 그죠? 한 시간 또 늦었고 이따가 그 비비탄총 있는데 한 대 맞고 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았죠? 자, 드디어 이제 어제 처참하게 우리 바궁이가 졌기 때문에 약속대로 뭘 달 거예요?
브레이크를 달겠습니다.
네, 브레이크를 서벨로 티포 자전거에 달 거고요. 또 감사하게 이제 정말 탁월한 기업이죠. 벨로샵에서 브레이크 어댑터와 이제 브레이크 세트를 지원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어, 네,
박수. 간단하게 우리 또 매번 뵈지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나 벨로샵 점장의 이예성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이 자전거 어떤가요?
어, 이게 쌍디에다가 어, 카피바라에 어, 그다음에 여기 여기 보면
예, 아, 장난 아니죠? 요즘 요게 힙한 자전거래요. 뭐 지나가면 애들이 다 알아보고 그런 자전거인데 지나가다 애들이 알아본 만큼 또 이제 브레이크가 있어야
네.
아, 그쵸.
오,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당연하죠. 아,
사실은 요게 이제 경륜장에서 타는 자전거다 보니까 이 밖에서는 브레이크를 달고 탈 수 없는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억지로 브레이크를 달아야 하는데 그렇기 위해서 우리 나온 어댑터가 있잖아요.
티비에이 어댑터입니다.
맞습니다. 이 티비 어댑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우리 점장님 이 뭐 힙한 자전거에 브레이크 장착 한번 들어가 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스피커랑 <laughs> 귀여운 카피바라부터 좀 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드디어 브레이크가 다 장착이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끝났어요.
와우.
안전한 픽시 문화의 디바궁 맞아요?
이제 맞을 것 같습니다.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맞습니다.
자, 비비탄 좀, 비비탄 좀. 자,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픽시 문화 디바궁 맞나요?
네, 안전한 픽시충 디바궁 맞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안전한 픽시 문화를 만들어가는 디바궁 되시길 바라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점장님이 이제 큰 은혜를 받아서 와, 슈퍼카드 빠테잎까지 담아주셨습니다.
브레이크 절대.
네.
아, 브레이크 절대 떼지 말라고. 점장님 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나요?
아, 요게 특성이 이제 케이블 타이로 좀 묶다 보니까 겨울에는 취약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여름에는 뭐 한 두세 달 중에 한 번 정도 해서 좀 주기적으로 갈아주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페포 휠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라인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브레이크를 잡으면 안 돼요. 휠에 이제 무리가 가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휠을 다른 걸로 바꿔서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페포 오벌이 로드로, 로드용으로 바꿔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뭐로 타든지 아무튼 바꿔서 잘 안전하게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소감이 어떤가요?
솔직히 언노운 펄스에 브레이크를 달 때는 말로만 그렇게 하고 위험하게 타려고 했는데 이제
네. 아, 그때 안전한 픽시 문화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속은 안 그랬어요? 아, 딴 생각을 했구나.
아,
아, 그랬어요?
아, 네, 아, 근데, 근데 이제 저를 의미하는 차대에 브레이크를 달았으니 이제 안전한 문화를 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미안한 얘기지만 제가 알기로는 디바궁 자전거가 이거 말고 브레이크 안 달린 게 두 개가 더 있어요.
아, 그럼 두 개 더 해드릴까요?
아, 진짜 또 그렇게 이제 제보가 저한테 들어오면 그때는 진짜로 점장님이랑 저랑 총 들고 가서 나머지 강제로 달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
그렇죠.
예.
갈아야죠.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가 우리 디바궁 친구에게 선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어, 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나요? 아, 기대돼요? 오케이, 이제 총을 좀 내려놓을게요, 이제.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자, 우리 디바궁 친구에게 제가 텐텐을 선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laughs> 네.
많이 먹고 좀 더 크라고. 예, 물론 키가 저보다 크지만 대결에서 보니까 좀 허벅지가 많이 부실하더라고요.
아, 네. 네. 아.
우리 애기 이렇게 먹고 쑥쑥 커요?
<laughs> 네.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쑥쑥 크라는 의미로 텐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디바궁이 브레이크로 사행시하고 컨텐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없으면 각오하시고, 예, 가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브,
브레이크를 달고 공도에 나가자.
레,
레이놀즈 같은 휠에도 브레이크를 달자.
이,
이 차선 도로에서 갓기 털지 말자.
크.
큰일 나기 전에.